안녕하세요. 황성주털털한피부과 황성주 원장입니다. 어, 저희가 어, 수술 후에 어, 속이 메시껍고 구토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저희가 맥페란이라는 어, 구토를 방지해주는 그런 오심구토를 방지해주는 약을 드리는데요. 이 약은 어, 그런 증상이 있는 분에게만 저희가 드리는데 어, 나타날 수 있는 이상 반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드물게 쇼크나 아나필락시스, 즉 뭐 호흡곤란이나 뭐 두드러기 같은 그런 아나필락시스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적혀 있으니까요. 어, 이 점을 알고 계셔야 되고, 그 악성신경마비 증후군, 즉 운동마비나 경, 심한 근육 강직, 어, 실어증, 빈맥, 어, 그리고 발한 등이, 그리고 발열 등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내분비계로는 어, 무월경, 지속성 유즙 누출 및 여성의 유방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라고 적혀 있고요. 그리고 근경직, 안면부의 연축, 안구 회전 발작, 초조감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어, 투약을 중지해야 됩니다. 그리고 소화기계로는 어, 위의 긴장 증가, 복통, 설사, 변비 등이 나타날 수 있고요. 순환기로는 혈압이 떨어지거나 빈맥, 부정맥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. 그리고 정신신경계로는 두통, 어, 졸음, 흥분, 불안감 등이 나타날 수 있다. 그리고 어, 경련이 발생할 수가 있고 또 기타 권태감, 발진, 부종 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적혀 있으니까 어, 이러한 부작용이 생길 때는 투약을 중지하시고 어, 의사와 상의하셔야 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